2025년 우리 성탄 메시지 함께 살피겠습니다. 부분적인 구원은 거짓말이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 언제나 아쉬움이 많이 남게 됩니다. 올 한 해가 다 싫진 않았습니다. 감사한 부분, 참 기쁜 부분들도 참 많이 있지만 부분의 아쉬움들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연초에 시작했던 다이어트 계획들 그러지 못해서 아쉽고, 입시 우리 자녀가 좀 잘 되었으면 좋았겠는데 그거 아쉽고, 그리고 내가 스스로 입시 했던 분들도 있죠. 좋은 결과를 충분히 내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고, 올해 취업하려고 했고 논문에 좀 진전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진전이 없고, 올해는 좀 누구를 만나보려 했는데, 그리고 우리 자녀가 좀 누가 좀 만났으면 좋겠는데 내년으로 또 넘어가고, 채워지지 않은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우리의 삶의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크리스마스 메시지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이 내 삶의 구멍난 이 부분들에 어떤 구원을 주는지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나눠서 살피겠습니다. 첫째로 살필 것은 부분의 아쉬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대표적인 본문입니다. 예수님 부모님이 요셉과 마리아였습니다. 약혼하고 이제 결혼을 예정에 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원래 결혼하기 전에 이것저것 부분적으로 준비해야 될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요즘 결혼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상견례부터 시작해서 체크리스트를 보면 어마어마해요. 스드메 준비하고, 뭐 비행기 티켓 끊고, 뭐 신혼여행, 뭐 호텔 고르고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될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요셉의 체크리스트가 이제 다 끝나고 결혼식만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리스트가 완벽한 중에 부분적으로 하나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냐? 지금 아직 결혼을 안 하고 약혼한 상태인데, 같이 이 아내 될 사람과 내가 잠자리를 한 적이 없는데 마리아가 아기가 생겼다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요셉 입장에서는 당연히 무슨 생각했겠습니까? 야, 이 여자가 다른 여자랑 자가지고 아이가 생겼나 보다. 모든 것이 완벽했는데 부분적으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이 작은 문제가 이 결혼 정체를 망치는구나. 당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18절, 19절 보십시오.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의 판단은 무엇이었습니까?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여자를 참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모욕 주거나 공개적으로 망신 주지 않고 이 부분의 문제 때문에 결혼 전체가 무너지고 이 여자도 상할 수 있으니까 조용히 끊어진다, 헤어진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헤어짐을 준비하고 있는데 오늘 그게 본문이에요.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헤어지지 말아라 이야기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 넌 지금 이 부분에 문제가 생긴 것 때문에 내 인생 전체가 망했다, 결혼 전체가 망했다, 그렇게 생각하지? 절대 그렇지 않다. 너의 전체, 너는 아직 전체를 보고 있지 못해서 그래. 이 부분적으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 부분적으로 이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전체의 계획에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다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20절 보십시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요셉이 생각할 때는 예상치 못한 실패, 부분적인 실패가 오히려 하나님의 전체 계획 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성취와 열매가 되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2025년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성탄절에 내 삶에 부분적으로 채워지지 않았고 참 아쉬웠던 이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느냐, 그것을 정리하면 제목과 같다는 것입니다. 부분적인 구원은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문화의 목소리가 나도 모르게 내 인생을 쥐고 흔드는 내 삶에 깔아놓은 잘못된 전제가 있습니다. 오늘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도 있고 한 15년 만에 처음 나오신 분들도 있고 성탄절이라 어쩔 수 없이 선물 뭐 립밤 준다고 해가지고 이건 꼭 받아야 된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끌려 나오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일 믿어도 돼요. 내가 지금 예수님 안 믿어도 됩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게 교회를 안 다녀도 내 맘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나도 모르게 이 시대의 문화가 내 삶이 살아가는 방식, 이 삶을 해석하는 방식을 규정짓고 나도 모르게 거기에 빠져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속임수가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내 인생에 채워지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부분적인 아쉬움 때문에 전체의 불행함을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뭐라고요? 부분적인 아쉬움 때문에 전체의 불행함을 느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시대에 던져주는 전제가 뭐예요? 너의 인생에 구멍난 그 부분이 채워져야 그 다음에 전체가 살아날 수 있어. 이 전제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에 이 전제가 바뀌지 않으면 내년에 다른 일들이 벌어져도 이 부분이 채워지지 않았으니까 나는 여전히 불행한 거야. 여전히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야. 이 그 불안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는 거예요. 부분이 채워지지 않았으니까 불행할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채워지지 않은 그 자체, 지금 부분에 문제가 생긴 그 자체가 하나님의 전체의 계획 속에서는 오히려 더 큰 좋은 일, 더 큰 선을 향해서 가고 있다. 오늘 성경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 삶에 올 한 해 채워지지 않은 그 한 가지 부분이 지금 내 삶 전체를 잡아먹고 있지 않습니까? 점점 내 인생이 우울과 불안으로 빠져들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내 삶에 잘못된 전제가 있는 거예요. 부분이 채워지지 않으면 전체 행복도 오지 않는다. 성경은 다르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학창시절에 조금 가난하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저희 친척이 저희 부모님한테 사기를 치는 바람에 모든 저희 집에 그 딱지가 붙고 가압류가 붙고 그런 상태에서 학교 다니고 그런 상태에서 뭐 어떻게 문제집 사고 그러면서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제 인생의 부분의 부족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부모님도 계시고 다 좋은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졸업하고 빨리 돈 벌어야겠다. 일부러 학과도 이미 그냥 중3 때부터 정했습니다. 나는 경영학과 간다. 무조건 돈 벌어야 된다. 그래서 빨리 졸업하고 학교 졸업하고 회사에서 돈 벌고 투자하고 그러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인생에서 다 좋은데 부족한 한 가지를 내 힘으로 채워야 마지막 내 인생의 퍼즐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 퍼즐이 무엇입니까? 그게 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학창시절과 젊은 시절 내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이미 많이 주셨다는 것도 인정하겠습니다. 제발 이 돈 문제 좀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특징을 우리가 교회 다니지 않아도 하나님의 특징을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조용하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 응답을 하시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적인 내 인생의 아쉬움이 너무 크니까 제 인생의 결단이 뭐냐? 내가 직접 채워야 되겠다. 그래서 대학교 들어가자마자 돈 벌 수 있는 모든 수단은 다 강구했습니다. 과외하고 알바 뛰고 뭐 모든 일들 투자하고 모든 일들을 다 하다가 이제 돈 좀 버나 싶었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저를 목사를 하게 하셨습니다. 목사 되어서도 제가 목사가 되었을 때 내가 아직 돈을 채우지 못한 이 부분이 약점이 될 거다, 부분적인 약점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맨 처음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설교를 하면서 친구들을 전도해서 사람들이 오는데 목사가 된 순간 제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이렇게 무대 위로 앉아놓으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상해요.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인생을 서울의 고시원부터 시작해서 바닥부터 시작하는 사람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혼자 내 힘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도저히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겠고 체력도 바닥이고 재정도 바닥이고 벅차게 서울에서 내 인생의 마지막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고민하는 마음 가지고 앉아있는 그 사람들이 이상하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해요. 왜 그렇습니까? 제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제 인생에 부분적으로 채워지지 않은 것, 돈을 채워달라는 것에 왜 응답하시지 않으셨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너의 인생에 부분적으로 실패했다고 생각한 그 부분 있지, 하나님 안에서, 나의 전체의 계획 안에서는 꼭 필요한 거였어. 꼭 그 방식이어야 했어. 꼭 그 과정을 거쳐야만 했어. 그 사람들과 개척교회, 이 한사람교회를 시작하고 나서 저희 교회에 20대 후반부터 30대, 40대 지방에서 내가 이제 내 스스로 내 삶을 일으켜야 된다는 많은 직장인들, 고시원부터 시작하는 밥값 없는 그 직장인들이 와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알게 되었어요. 제가 돈 없고 빚더미에 있는 이 현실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야 했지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부분의 부족이 전체를 잡아먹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었다. 그래서 새가족 등록할 때 이상하게 말하시는 분이 있어요. 목사님, 저는 이 교회 너무 좋습니다. 왜 좋으세요? 목사가 돈이 없어서 감사해요. 이게 저주인지 축복인지 모르겠어요. 이 욕인지 축복인지. 교회가 가난해 보여서 좋대요. 그래서 이 교회가 지금도 바글바글 하는데 여기 계속 있어야 된대요. 이게 도대체 지금 뭐 이 교회를 칭찬하는 건지 저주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오늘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부분이 전체를 망치게 만듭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세상의 특징이 뭐라고요? 지금 하나님 안 믿어도 돼요. 한번 생각해 보라고요. 세상은 부분이 전체를 망칠 거야, 이렇게 위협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달라요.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전체가 나의 부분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죠. 왜 성탄절에 아기 예수님이 아기로 오셨는지. 사람 인생 전체로 볼 때 전체의 시작은 어디입니까? 그게 탄생이죠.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아기로 오셨습니까? 내 인생의 전체를 책임지시고 전체를 하나님의 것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나의 인생에 어디서부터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태어남부터. 그것이 전체의 출발이 되기 때문에 내 인생의 부분을 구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내 인생 전체의 여정이 승리될 수 있도록 나를 이끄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기 예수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세기에 살았던 나지안주스의 그레고리라는 초대교회 교부가 있어요. 그분이 멋진 말을 했습니다. 이 문장은 꼭 한번 평생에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취해지지 않은 것은 치유되지 않는다. 이것이 아기 예수로 오신 이 예수님을 설명하는 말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취해지지 않은 것. 예수님이 무엇을 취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취하셨죠. 육신을 취하셨죠. 육신을 취하셔서 아기가 되셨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취하신 거예요? 나의 인생의 처음 시작을 예수님이 가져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부터 예수님의 것이 되었으니 내 인생의 시작부터 마지막 날까지 부분적으로 부족함 보이지, 그것이 전체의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어려움 없도록, 그것이 전체를 망치지 못하도록 나를 이끌어 가실 것이다. 그것이 이 땅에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의 이 탄생의 메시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오늘 적용이 무엇이냐?
예수님은 탄생부터 장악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끔은 우리 교회에 어려운 분들 올 때 그런 말씀 주실 때가 있어요. 목사님, 괜히 태어난 것 같습니다. 목사님, 처음 시작부터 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성탄절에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취해지지 않은 것은 치유되지 않는다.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탄생 전체의 시작을 취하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부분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도 전체의 계획 가운데 주님이 끝까지 실패하지 않고 이끌어 가실 것이다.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전체의 조건입니다. 예수님이 내 삶 전체에 함께해 주시겠다고 했어요. 질문이 뭐냐? 조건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함께해 주시려면 첫 번째, 헌금하십시오. 두 번째, 주일 예배 빠지지 마십시오. 세 번째, 내년엔 술 끊으십시오. 예수님이 이렇게 조건을 주셔야 어떻게 해야 함께 하실 것입니까? 조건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그런 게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해주시는 조건이 뭐냐? 조건 없음. 그게 예수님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22절 보십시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무슨 말입니까? 내가 내 삶에 어떤 형편에 있든지 2025년에 어떤 인생을 살았든지 내가 행한 모든 것이 하나님이 떠나시는 조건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짓을 벌였으니까 하나님 떠나실 거야. 내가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전체 계획이 다 무너지게 될 거야. 그렇지 않다. 전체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면 어떤 삶을 살아왔든지 문제가 없다. 2025년 한 해에 가장 많이 올해 팔렸던 현대 소설이 있습니다. 성혜나 작가님이 쓴 책 중에 혼모노라는 아주 짧은 소설이 있습니다. 이 혼모노는 일본어 잘하시는 분은 알 텐데 진짜, 진짜 배기 뭐 이런 뜻입니다. 교회에서 이런 이야기 성탄절에 해가지고 제가 좀 송구스러운데 이 내용이 뭐냐? 신내림 받아서 굿하는 얘기예요. 목사가 그런 말 해도 됩니까? 잠깐만 하겠습니다. 그 신내림 받은 그 남자 무당이 나옵니다. 남자 무당 문수가 장수할몸 신내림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영업을 하고 신기 있어서 미래도 맞추고 그러고 있었는데 자기 장사하는 이 남자 장수할몸, 남자 무당 문수 이 주인공 바로 앞집에 다른 점집이 새로 생긴 거예요. 새롭게 신애기가 왔어요. 신애기라는 것은 신을 받은 지 얼마 안 된, 그러니까 새삥, <laughs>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순한 말, 새로운 신애기가 와가지고 바로 앞에 문을 연 거예요. 그런데 이 신내림, 이 장수할멈 이 귀신이 이 문수한테 있다가 이 앞에 신애기한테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장수할멈이 이미 떠나버렸기 때문에 너는 뭘 해도 이제 안 될 거라고 신애기가 이 남자 문수 무당을 만나서 조롱을 하면서 말합니다. 전체가 떠나버렸는데 네가 될 리가 있겠냐? 조롱합니다. 들어보십시오.
장수 할멈이 점지해줬어. 니놈 앞집에 들어가라고. 그것이 시작이었다. 얄궂은 악연의 시작. 혹 잘못 들은 건가 싶어 신애기 쪽을 돌아보며 되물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신애기가 조소했다. 신빨이 다 했다더니 진짠가 보네. 할멈이 나한테 온 줄도 모르고. 그 애는 살기 어린 눈으로 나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하기야, 나 흉내만 내는 놈이 뭘 알겠냐만. 죄송합니다. 이렇게 욕도 해가지고. 장수 할멈이 나를 떠나버렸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 무당 문수가 뭐라 그러냐? 신 떠나지 않았어. 난 잘할 수 있어. 그 전체가 장수 할멈이 없어도 난 잘 살 수 있어. 그래서 평소에 하던 이제 칼춤을 춰야 되는데 내가 아직 신기가 있는 존재라는 걸 보여주겠다. 그러면서 장수 할멈이 떠난 줄 모르고 이미 장수 할멈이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칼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들어보십시오. 나는 기세등등하게 잘 버려진 칼날로 왼뺨을 쓱 그었다. 내가 진짜 무당이라는 것을 명백히 증명해 보이려. 내게 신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리려. 아저씨, 피나는데요. 뺨이 축축했다. 무복 위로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신령님, 신령님, 오셨습니까? 다시 불러봐도 마찬가지였다. 어떤 신탁도 들리지 않았다. 그 후로 한 번도 접신이 이루어진 적이 없다. 누구는 신굿을 받으면 나아질 거라 했고, 누구는 닭모가지를 잘라 그 피를 시원하게 들이키면 신이 되돌아올 거라 했다. 모조리 허탕이었다. 정말 신애기에게 할멈이 옮겨간 것은 아닌지, 신이며 운이며 죄 저것에게 빼앗인 것은 아닌지. 우리가 이것을 읽으면서 재미있고 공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도 무당에 가봤어요. 그것 때문이 아니에요. 무당 이야기이기 때문이 아니라 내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나도 무당한테 가보진 않았더라도 내가 내 인생을 채우고 내 인생을 보장받기 위해서 내가 섬기는 장수할멈을 다 하나씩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장수할멈이 아닐지라도 나의 인생은 돈이고요, 옆 사람의 인생은 사람이고요, 거래처고요, 학벌이고요, 그 남자친구고요, 그 남편이고요. 문제는 무엇입니까? 나와 언제나 함께해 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나에게 복을 주고 떠나지 않고 이 회사가 나를 위해서, 이 거래처가 나를 위해서 일해줬으면 좋겠는데 내 인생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보장을 받지 못해요. 조건이 맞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나를 떠나버립니다. 살쪘다고 떠나고요, 돈 없다고 떠나고요, 나이 들었다고 떠나고요, 실력 딸린다고 이제 나가라 그러고요. 그래서 내 인생의 조건이 맞지 않으면 그 나의 안전과 행복을 보장해 주던 그 장수할멈이 조건이 맞지 않으면 떠난다는 것을 오늘 소설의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하는, 제가 이걸 보면서 웃어야 되는데 제가 이 소설을 마지막 읽고 눈물이 났어요.
이거 왜 그러냐? 이거 우리 얘기구나. 이 작가가 이걸 너무 잘 표현했구나. 신애기가 조롱합니다. 너 버렸대. 문수 버렸대. 그러면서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어리면 환대받고 늙으면 외면당해. 이 바닥이 그래. 할머니 넌 너무 늙었다네. 늙은 게 야심만 가득해 흉하다네. 신애기가 두 손으로 입을 틀어막고 웃는다. 크크크크 크크크 웃고 있는데 저 울었어요. 다시 한번 읽고. 어리면 환대받고 늙으면 외면당해. 이 바닥이 그래. 할머니 넌 너무 늙었다네. 늙은 게 야심만 가득해 흉하다네. 신애기가 두 손으로 입을 틀어막고 웃는다. 크크크크 크크크. 이게 우리 인생 아닙니까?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믿고 있는 그것이 내가 어떤 조건에 있든지 나를 버리지 않고 나를 떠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는가? 오늘 이 세상에서는 나를 떠나지 않는 조건 없이 나의 인생을 보장하는, 나의 인생의 전체 계획이 흔들리지 않게 하는 그런 장수할멈이라는 존재는 없다. 오늘 소설이 그것을 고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떠나지 않는 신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질문을 이렇게 한번 던져보십시오. 내 인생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내 스스로가 이게 있어야 내 내년이 열릴 수 있다. 내가 굳게 믿고 있는 내 실력, 내 돈, 내 거래처, 내 학벌, 내 남편 의지하고 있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라지고 회사에서 나가라고 해도 여전히 내 인생이 유효하고 살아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전부의 보장, 전체의 보장이 있습니까? 그 보장 하나님께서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나를 떠나지 않으신다. 어떻게 보장받습니까? 이 땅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죠. 시작을 장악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장악하신 또 다른 영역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끝도 장악하셨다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영원히 하나님이 떠나시는 순간이 와요. 지금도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삶 하나님께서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에 올 한 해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 시간이 옵니다. 그게 죽음이에요. 죽음은 모두가 맞이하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이 죽음 앞에 죽음은 하나님과 영원히 끊어지는 순간인데, 그 영원히 하나님과 끊어지는 그 순간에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도록 미리 앞서서 우리의 죽음을 장악하신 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우리를 대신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4절 보십시오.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은 버림받으셔야 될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런데 왜 버림받으셨습니까?
취해지지 않은 것은 치유되지 않는다. 예수님이 나를 태어난 나의 탄생부터 장악하셨고 내 마지막 날, 내 죽음에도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고 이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하나님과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나를 대신하여 끊어지시고 나를 대신하여 버림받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어떠한 약속이 생기게 되느냐? 예수 안에서 내 인생의 마지막 날까지 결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이것이 성탄절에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내 인생의 장수할 몸을 만들어 놓고 내 부분적인 아쉬움 때문에 전체가 망칠 거라고 생각하는 두려움 가운데 2026년을 맞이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께로 나오십시오. 예수님께로 나오십시오. 예수님이 나의 탄생부터 장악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나 대신 태어나셨고 나 대신 죽으셨으니 아, 주님 이제 확신할 수 있겠습니다. 2026년 내가 원하는 그런 부분들이 채워지지 않은 부분들이 있으나 여전히 내 인생에 긍정하고 소망 가질 수 있는 것은 이 부분의 부족함들이 주님이 이끄시는 전체의 계획을 절대 무너뜨리지 못함을 알고 주님과 함께 임마누엘 평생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거룩한 고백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